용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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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료. 안녕하세요, 술사나입니다. 오늘은 자전거가 많아요. 버스도 있어요. 투어예요. 드디어 투어를 가요. 제가 투어를 갑니다. 살 빠지게 해주세요. 이번 자전거는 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. 이따가 자전거 탈 때 역풍 아니게 해주세요. 어, 제발 잠깐만 강물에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. 입맛이 없다. 귀여워. <laughs> 필에서는 잘 못 찍어요. <laughs> 네. <laughs> 어쩔 수 없어 그게. 그거 구호 정해야 돼. 구호. One, two, one, two 이런 거 있잖아. 안동, 찜닭, 안동, 소주, 짠. 어, 어, 멈춰줘, 멈춰줘, 멈춰줘.
아니 왜
멈춰줘, 멈춰줘. 나 박아, 나 박아. 나 박는다 했다. 나 박는다고. 나 불쑥 박게. 제가 여기까지 삼백 보 나왔어요. 와, 팔십, 아, 사백팔십 보. 아, 아. 한 손에 들어오나요? <laughs> 잘 맞. 오늘 힘들게 탔으니까 살 빠지게 해주세요. 살 빠지게 해주세요.
가족같이입니다. 가족같이 다 외치신 거예요.
아,
하나, 둘, 셋, 다!
똑같이!
네.
이거 좋은 거 맞죠? 좋은 의미 맞죠? 알코올도 날라갔을 것 같은 그런 느낌.
안녕, 빠빠이.